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함께 봉독하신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순종의 믿음 여호와 이레, 순종의 믿음 여호와 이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장면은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근거가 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조금 깊이 묵상하다 보면 그는 오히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 만한 자격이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와 같이 믿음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벨탑이 무너지는 시대에 동생이 죽은 고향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가던 중 아버지를 광야의 길 위에 묻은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남은 인생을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황망한 마음으로 한밤중 털썩 광야에 주저앉아 있는 아브라함. 아무도 찾지 않는 광야에 홀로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너는 복이 되어라. 세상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거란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나안으로 길을 떠난 아브라함은 마침내 그 약속의 땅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아마도 이 이야기가 동화책에 나오는 이야기였다면 이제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고 끝이 났을 텐데, 하나님은 이제부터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빚어 가십니다. 도착한 땅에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당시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이 기근은 사회의 경제 기반이 붕괴되고 많은 사람이 실직하며 목숨을 잃게 되는, 심지어 마을이나 작은 국가가 사라지게 되는 이러한 대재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살기 위해 다시 바벨과 같은 도시 애굽으로 점점 내려갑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믿음 없는 사람, 우리와 똑같은 사람 아브라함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첫째로 믿음 없는 나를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 믿음 없는 아브라함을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함이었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의 말과 같이 애굽에 가자 사래는 애굽의 모든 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 땅의 왕 바로가 이 사래를 자신의 후궁으로 맞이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아내를 시집 보내놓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믿음 없는 아브라함의 실수를 아시고 그를 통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그를 도우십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브라함은 기근의 고난이 찾아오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 전에 자신의 판단과 생각대로 급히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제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아내를 여동생이라 사람들을 속이는 전략을 세웁니다. 그러나 그 일은 더 큰 불행을 그의 삶에 가져오게 됩니다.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가 스스로 판 그 문제의 수렁에 빠져 믿음 없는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건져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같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버려진 우리의 삶을 찾아오셔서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너는 복이 되거라. 세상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거란다. 우리에게 주신 가정, 우리에게 주신 일터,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곳에서 너는 복이 되어라. 세상이 너로 말미암아 내가 속한 모든 곳이 복을 얻을 거란다. 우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가져오는 삶의 잠시 잠깐의 이 기근의 이 문제들 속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더 붙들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슬그머니 하나님의 손을 놓고 애굽으로 도망치는 이런 아브람과 같은 실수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의 뜻과 우리의 경험과 지혜로 그것들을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점점 더 헤어날 수 없는 깊은 문제의 수렁 속에 빠진 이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는 그러한 문제의 수렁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시며 반드시 이 깊은 문제의 수렁에서 아브라함을 건져내시듯이 우리를 모든 고난 가운데에서 문제 가운데에서 건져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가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수를 하였다고 해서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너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너는 왜 그러니? 때로는 회초리를 드시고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시고 때때로 고난 가운데 수렁에 빠진 우리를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우리를 한번 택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잘못된 선택과 실수로 말미암아 낙심하고 절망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나를 택하신 하나님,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여러분 나아가 실수투성이의 연약한 믿음도 온전한 믿음으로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의 언약을 이루십니다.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만나겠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은 문득 자손의 축복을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하다가 늙어가는 자신의 육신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은 나에게 내 육신을 통해서 자녀를 주시지는 않으시겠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는 한숨을 쉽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신의 경험과 육신의 한계의 장막에 갇혀있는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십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십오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우리가 이루려고 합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한계로 하나님의 언약의 이 성취를 우리가 제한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경험과 내 인생의 지혜의 한계의 장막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내 능력의 장막을 넘어, 내 육신의 장막을 넘어 하나님은 무한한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능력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저는 믿습니다라는 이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능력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십칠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할례는 이 남성의 생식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 몸에서 날 상속자는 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의 행동을 하나님께서 지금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했고 그 순종의 믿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멘. 여호와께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행하셨으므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는 나 중심의 고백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교만한 자기 자랑이요, 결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만으로 굳은 이 나의 마음에 할례를 명령하셨고 저를 낮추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이러한 고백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겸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가 아닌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라는 여러분 겸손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는 순종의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해 가십니다. 여호와 이레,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 원합니다. 시간이 흘러 이삭이 이제 건강하고 씩씩하게 들판을 뛰어노는 모습을 아브라함이 흐뭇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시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아, 세미한 성령의 음성과 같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기 힌네이라는 이 단어가 쓰여지고 있는데요. 나를 주목하소서, 나를 보소서. 하나님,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그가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나를 보소서, 주인이여 나를 보소서 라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 아브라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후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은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본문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문제가 다가와도 자기 뜻대로 하지 않습니다. 이 사건 이전에 아브라함은 어떤 모습이었죠? 하나님께서 소돔에 살고 소돔을 멸하시겠다 하실 때 소돔에 살고 있는 롯을 생각한 아브라함은 하나님, 거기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사십 명이 있다면, 삼십 명이 있다면, 이십 명, 열 명이 있다면 하나님과 타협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하나님과 딜을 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 하지 않습니다. 순종의 믿음, 하나님께 길들여진 믿음.
그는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대로 순종합니다. 누구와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저는 행하겠나이다. 번제할 물건들을 챙기며 새벽부터 일어나 나아갑니다. 아버지, 번제할 모든 것들이 준비됐는데 예물은 어디 있나요? 아들아, 하나님이 준비하신단다. 준비하셨단다. 묵묵히 묵묵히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자기 앞에 놀면서 휘파람을 불며 아빠랑 같이 지금 소풍 간다라고 생각하며 가고 있는 이삭을 보며 아브라함은 한마디 말도 하지 않은 채 가만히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걸어갑니다. 마침내 제단 위에 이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은 이삭을 올려놓게 됐죠. 이 장면을 그린 이 카라바지오라는 이 화가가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노년의 아브라함이 정말 굳센 팔로 한 손으로는 아들 이삭을, 울부짖는 이삭을 억누르고 있고 한 손으로는 칼을 그 목에 이제 그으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삭은 울부짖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 장면이 아니죠. 왜냐하면 화가는 저 장면을 통해서 저 울부짖고 있는 이삭을 자신의 얼굴을 그려넣었다고 합니다. 죄인인 자신, 방탕한 삶, 살았던 자신의 얼굴을 저기에 그려넣으며 죽임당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그 죄로 말미암아 죽임당할 수밖에 없는 얼굴을 저기에 그려넣었다고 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그 자녀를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참 은혜를 받은 장면이 있었어요. 이 이삭의 얼굴 바로 위에 있는 순전한 어린 양의 얼굴이었습니다. 정말로 아무런 티 없이 맑은 눈으로 이 장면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죽임당하기 직전의 어린 양. 이 모습에서 우리를 위해 죽임당하신 하나님의 십자가의 명령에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하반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며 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제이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축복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믿음 없는 아브라함 같은 우리의 실수로 말미암은 죄를 대신 책임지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가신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기간으로 이 사순절을 주셨습니다. 이삭은 결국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임 당하셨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죄인인 우리를 이 화가의 그림에서 상징한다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의 제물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받아 우리에게 이제 이 새 봄에 부활을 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이 하나님을 누리기 위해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야훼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함이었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 우리는 순종하지 못하는 아브라함과 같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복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로 말미암아 세상이 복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 부르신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순종의 믿음으로 우리를 빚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우리의 모든 믿음 위에 예수님 십자가 보혈을 더욱 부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주님 기름 부어 주셔서 순종의 믿음, 여호와 이레, 우리의 모든 고난 중에도 하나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이루심을 믿는 그 순종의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순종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더욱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덮어 주시옵시고 사랑과 용서함으로 우리가 정말로 순종의 믿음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